먼저 미궁 우리 스타일스 저택에서 먼저 가는 친구가 있어요. 네, 로이 역할의 윤소호 배우인데요. 아마도 저희와 함께한 추억이 너무너무 소중하고 즐겁고 감사한 게 많아서 소감이 굉장히 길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는데 <laughs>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소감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뮤지컬 아가사에서 로이 역할을 어, 맡은 윤소호입니다. 네, 어, 어, 아가사가 십 주년이 넘어가는데 저는 이번 시즌에 처음 참여를 했거든요. 어, 새로운 캐스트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함께 계신, 어, 기존 캐스트분들 그리고 저와 같이, 어, 새롭게 합류하신 모든 배우 스태프분들이 함께 옆에서 응원하고 이끌어 주셔서 오늘 이렇게 마지막, 어, 저는 마지막이지만 마지막 인사까지 여러분한테 드릴 수 있어서, 어, 정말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아가사 제가 막공 인사를, 어, 부득이하게 일주일 정도 먼저 하게 돼서, 어, 참, 어, 좀 민망하기도 하고, 음, 또 한편으로는 또 이런 개인적인, 어, 단독 시간이 많아져서 또 좋은 것 같기도 한데요. 네. 어, 참 무슨 말을 여러분들한테 하면 좋을까 많이 생각해 봤는데, 어, 저희 아가사 보시면 알겠지만 아마 막공, 다른 막공에도 이런 얘기가 분명 나올 것 같아요. 어, 뭐 붉은 실, 미궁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붉은 실을 볼 때마다, 어, 과연 나의 붉은 실은 무엇인가, 어, 내가 미궁에 갇혀 있을 때는 언제인가, 나는 그때 어떻게 했었나, 이런 생각들을 참 많이 하게 되는 작품인 것 같더라고요. 어, 여러분들도 뭐 우리 배우들도 마찬가지고, 어, 각자가, 어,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또는, 어, 여기가 어디지? 라는 생각을 분명 하실 때가 있을 때, 어, 저희 아가사를 꼭 떠올려 주시면, 어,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희 배우들 저한테는 늘 붉은 실이었고, 어, 이런 큰 미궁 속에서 함께 있을 수 있어서 저는 참, 어, 공연을 하면서 연습을 하면서 행복한 배우구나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당연히 행복한 관객이겠죠? 네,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저희 아가사는 일주일 더 남아 있습니다. 어, 삼월 삼일까지니까요. 어, 여러분들 꼭 남은 일주일 동안 또 한 번 더, 두 번 더, 세 번 더 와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꼭, 어, 오늘 받으신 티켓 버리지 말고, 어, 집에 가지고 계시면 한 이 년 뒤에 또 재관람 할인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절대 버리지 마시고 꼭 가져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어, 감사드리고 저도 다음에, 어, 다음 시즌에 또 이 분들과 함께 또 여러분들과 함께, 어, 이곳 아가사에서 함께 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면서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와, 저희 다 같이 수호 배우 한번 안아줄까요?
No, no, no. 네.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네. 가자, 가자.
마지막 인사만 하고 갈까요?
어, 알았어.
음.
자, 여러분 정말 저희 일주일 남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저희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도 저희 아가사로 많은 힘 얻어가셨으면 뭐 자꾸 쳐다보지 마.
막공은 제가 하는데 왜 본인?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